삼겹살도 김밥도 폭등, 이제 외식 안 할래요. 이 말이 여러분 사실일까요? 사실입니다. 실제로 한번 보실래요? 와, 충격적이에요. 여덟 개 외식 상품에 대한 가격 상승률을 보면요. 올해 올해 올해만 상승한 게 지금 김밥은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김밥. 냉면도 예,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삼겹살은 일 점 팔 퍼센트밖에 상승을 안 했다는데 실제 가족 세 명이서 아니면 네 명이서 외식을 해보면요. 세 명이서 외식을 할 때 십오만 원씩 나와요. 삼겹살을 먹는데도. 야, 이 정도면 외식하기 쉽지 않잖아요. 네 명이 먹으면 거의 이십만 원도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아니, 뭐 삼겹살 외식까지 안 가도 돼요. 냉면 외식을 한다고 치잖아요. 네 명이 가서 먹으면 육만 원, 칠만 원 나옵니다. 만두 하나 시키고 여기에다가 예, 소주 한 병, 맥주 한 번 시키면 칠만 원은 우스워요. 네 명이 가도. 아니, 냉면 외식도 한 번 하려고 그러면 칠만 원이면 이게 장난 아니잖아요. 냉면도 올해 만 이천사백, 만 이천사백이십삼 원입니다. 한 그릇에 평균이에요. 서울의 평균. 비싼 데는 이만 원까지 이미 갔습니다. 비빔밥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빔밥도 만 천오백삼십팔 원. 올해만 삼 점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김치찌개도 팔천오백칠십칠 원, 삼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가장 많이 오른 게 삼계탕이에요. 아무래도 여름이 지나가면 가장 많이 오르죠. 삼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삼계탕이 요즘 옛날의 가격으로 하면 반계탕밖에 안 나옵니다. 이만 원이 우스워요, 요즘은요. 예, 아무래 보통 때 가도 만 팔천 원, 만 칠천구백이십삼 원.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칼국수도 만 원짜리 구경하기 쉽지 않습니다. 칼국수는 삼 점 삼 퍼센트가 올라가서 예, 구천육백구십이 원이니까요. 그런데 제가 삼겹살 폭등, 김밥 폭등 이렇게 제목을 달았잖아요. 제가 왜 달았을까요? 여러분, 코로나십구 이후에 얼마나 올랐는지 보면 여러분들이 폭등이라는 말을 실감할 겁니다. 코로나 이전의 가격하고 코로나 이후에 현재의 가격을 비교해 보면요. 김밥은요 오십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천사백팔 원이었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그런데 지금은 삼천육백이십삼, 오십 점 오 퍼센트. 장난 아니죠. 삼겹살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만 육천삼백이십오 원이었습니다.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올랐어요. 이만 육백삼십구 원. 야, 진짜 많이 올랐죠. 그 다음 많이 오른 게 자장면이, 자장면. 사십오 점 오 퍼센트. 자장면 한 그릇에 오천 원, 육천 원 하던 것이 지금은 칠천 원, 팔천 원. 서울에서만 평균이 칠천오백 원이에요. 예. 칼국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칼국수 칠천 원짜리가 구천육백, 예, 구십이 원이 됐으니 삼십팔 점 오 퍼센트나 올랐잖아요. 냉면은 말할 것도 없고요. 삼십팔 점 육 퍼센트. 비빔밥은 삼십일 점 육 퍼센트고요. 김치찌개도 삼십이 점 칠 퍼센트. 진짜로 많이 올랐죠. 이러니까 외식은 꿈도 못 꿉니다. 문제는 여러분, 추석이 지나가면 또 오를 거예요. 이게 대목장이라는 게 있거든요. 대목에는 물가를 올려도 물가를 올리는 것을 못 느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저는 물가를 또 올릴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외식 물가 진짜 누구 말 많다나 눈 튀어나온단 말이 사실이 될 겁니다. 보세요. 지금 외식 물가가 안 내려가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삼 점 일 퍼센트예요. 아니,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일 점 칠 퍼센트인데 지금 외식 물가는 삼 점 일 퍼센트 안 떨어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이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지긴 했었어요. 그때 이후로 계속 올라가요. 그만큼 말입니다. 물가에 대한 부담, 외식에 대한 부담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구 점 영 퍼센트만큼은 아니지만 그만큼 말입니다. 물가가 엄청나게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계속 물가는 올라갈 거예요. 왜? 돈 푸니까. 돈을 지금 엄청나게 풀어대잖아요. 통화량 보세요. 통화량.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사천삼백칠조 오천억 원입니다. 올해만 육 점 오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이백육십일조 구천억. 통화량이 늘면 돈이 많이 뿌려지면 실물의 가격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다 올라갈 거예요. 다 올라갈 겁니다. 예, 과거에 문재인 정부 때 그랬거든요. 통화량이 이천이십일 년에 십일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물가 폭등했어요. 물가 폭등. 돈 풀으니까 그야말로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앞으로 이재명 정부는 더 많이 뿌릴 거잖아요. 문재인 정부 때 사백조 넘게 뿌렸는데 지금 이재명 정부 때는 이천삼십 년까지 가정을 하면 적어도 육백조까지도 뿌릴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나라 거들납니다. 그만큼 충격적인 상황이 된다는 뜻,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돈을 뿌리잖아요. 그러면 돈의 가치는 떨어집니다. 실물의 가치는 올라갑니다. 당연히 아파트값 올라가는 거예요. 금값 올라가는 거예요. 예, 물가 다 올라가는 거예요. 삼겹살 가격도 올라가고요. 이거 우리 반드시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돈 푼다, 돈 푼다, 돈 푼다는 우리 물가에 치명타를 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람들이 소비 안 합니다. 비싸서 소비를 못해요. 그러면 경제는요, 저성장에 구렁텅이로 빠진다. 이 말 현실이 되는 거죠. 저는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부터 대한민국은 저성장 구렁텅이로 빠졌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될 가능성 큽니다. 잃어버린 십 년, 잃어버린 이십 년, 잃어버린 삼십 년 언제든지 올 수 있어요. 물가가 이렇게까지 올라가는데 소비를 안 하기 때문입니다. 돈은 계속 뿌릴 거고 소비는 더 안 하고 저성장은 더 더 깊어지고, 이게 앞으로 현실이 될 겁니다. 제가 항상 지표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는데 그 예측이 틀리는 걸 못 봤습니다. 그만큼 충격적인 숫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진짜 열심히 말씀을 드렸고요. 그게 현실이 된 것도 예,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진짜 충격적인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 대응을 하셔야 되겠다. 그 말씀 마지막으로 드립니다.